누가 봐 니아나 안녕. 요한은 하늘에서 천사들이 바람을 멈추고 있는 모습을 보았어요. 바람은 어려움과 고난을 뜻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은 우리 믿는 사람들이 고난과 어려움을 만나기 전에 미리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어서 보니 아주 많은 사람들이 흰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고 있었어요. 이들은 온 세상 모든 나라, 모든 민족에서 모여든 사람들이에요. 인간의 모든 죄를 위해 죽으신 어린 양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았기 때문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었어요. 심지어 하나님 앞에 있던 사람들은 고통도 배고픔도 더위도 더 이상 겪지 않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셨고 어린 양 예수님이 그들을 돌봐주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오늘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예수님 덕분에 기쁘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항상 돌보아 주신대요. 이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